왼손만 눌러. 나 그러면 오른잡기만 써서 이길 테니까. 슬라이딩 용. 잠시만요, 미션. 잠깐만. 아, 아깝다. 킹으로 롤링 두 번 성공하기? 킹으로 롤링 두 번? 저거 근데 혹시 퀵매에서 해도 되나요? 랭매 할 생각 없는데. 오늘 오메가 데스 할 생각이 없는데. 아, 가능해요? 아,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제발 숫자단 걸려라. 숫자단. 숫자단 걸려라. 숫자단 분들, 지금 폴탄 만나고 싶은 숫자단 분들 녹단까지 허용. 들어오세요, 퀵매. 운이 좋으면 폴탄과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. 자, 한 삼 단 정도면 적당할 것 같은데. 한 판만에 끝내버리게. 어? 라이진? 라이진 정도면은 할 수 있어. 아, 나! 아, 나! 오른...
뭐였지?
어? 왼손만 풀어? 시청자야? 시청자야, 뭐야 이거? 자, 이번에 톡발 나오겠죠? 투, 투. 잉? 이게 닿는다고? 내 몸에 안 닿은 것 같은데? 그만, 그만, 그만. 아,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왜 이렇게 잘해? 야, 요즘 라이진 수준 실화냐? 내가 만났던 그 어떤 라이진보다 잘하는데? 왼손만 누르시는 스타일이군요. 왼손만 눌러. 나 그러면 오른잡기만 써서 이길 테니까. 왼손만 누르세요. 저도 오른손 양손 쓸게요. 왼손만 눌러봐. 언제까지 언제까지 왼손만 누를 수 있나 보자. 어? 언제까지 왼손만 누를 수 있나 봐. 아, 이기고 다른 사람이랑 하면 되죠. 그렇죠? 아!
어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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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맞았고. 덮치고 마무리. 딴 사람 찾아봐야겠다, 빨리. <laughs> 빨리. 숫자단, 숫자단. 아니, 퀵매에 숫자단 많던데? 오늘 왜 없지? 아, 제가 요즘, 요즘에 퀵매 초대할 때, 아, 뭐, 씨, 왜 사람이 없어. 아니, 대놓, 대놓고 왼손만 풀어. 어떻게 맞춰? 진짜 시청자야? 아니, 진짜로 시청자야, 뭐야? 씨발. 이게 라이진이라고? 존나 잘하는데? 스킬이 좋으시네. <clears throat> 그럼 다른 잡기만 써야겠다. 약간 자이언트 같은 거에 공포증이 있으신 분인가봐요. 딴 잡기를 하나도 안 풀어. 빨리 빨리 이기고 딴 사람 찾아야겠다. <clears throat> 아따, 찾기 어렵네. 네, 퀵매에는 단수 상관없이 잡혀요. 이터널 좋아요. 계급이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.
Chicken.
아까 그분이냐고요? 뭐야, 아까 만났던 사람이라고? 시청자야? 아이 씨부랄! 왜 딱 왼손만 풀어? 어, 그렇지. 아! 왜 다 왼손만 풀어? 일부러 콤보 허쳐주면서 안되겠다. 더 낮은 계급을 찾으러 떠나야겠다. 안 맞아줘. 어? 어? 오케이! 좋아! 좋아, 한번. 자, 한 오십 분 동안 롤링 한 번만 더 맞추면 되는 거죠? 어, 게이드. 지금!
지금이니? 제발! 제발! 오케이! 이거지! 이거지, 이거지! 아이고, 좋아. 시청자분이세요? 시청자분이세요? 시청자분이면 김호욱이 안 모시네. 시청자분 아니네. 아, 좋았다. <laughs> 어, 따로 저한테 귓속말 보내주세요. 귓속말. 귓속말 보내주시면 제가 어, 따로 어, 고맙다는 메시지 보내드릴게요. 뭐 따로 다른 건 없고 그냥 고맙다라고 이제 메시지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내가 노력해서 내가 내 미션 깬 건데 뭔 수익 분배야, 말도 아니에요? 킹으로 세 판 동안 연속으로 삼 단 잡기 이상 다섯 번 성공? 이거는 왜 해볼만 하냐면은 다른 잡기를 삼 단짜리 다른 잡기를 쓰면 되기 때문에 이거 해볼만해. 정의화재 걸리면 진짜 개꿀이고. 하늘이시여 돈이시여 제발 도와주세요. 이 단! 아 진짜 눈치 없게. 아, 아 존나 눈치 없네 진짜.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엠페러도 어차피 연잡 앞에선 평등하다. 어? 뭐야 이거. 아, 주장 no no, 주장 no no. 주장하지 마세요. 주장 no. 아씨. 아씨. 어, 좋아. 한 번. 두 번. 제발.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. 제가 잘하거든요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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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. 폴탄! 아야, 아, 아! 괜찮아요. 맞아줄만 합니다. 어, 별로 안 아프죠 이거? 아, 괜찮아. 맞아줄만 해. 죄송합니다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 봐주시기를. 왜 저게 저게 이기지?